할렐루야! 오늘 영상 예배 동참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4장 15절부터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의 위기와 부흥을 준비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16절 그에게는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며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에 레드우드라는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크고 장엄한 나무는 그 레드우드가 있습니다. 그 레드우드라고 하는 그 나무들이 숲을 이루면서 세계적인 가장 크게 자라고 가장 이제 키가 크고 굵은 그 나무들이 보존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 레드우드라고 하는 그런 나무의 지구상의 95%가 그 캘리포니아 공원에 있습니다. 이곳에 삼나무는 충분히 자라고 있는데 그 자라는데 400년이 걸리고 수령이 2000년 이상 되는 나이를 가진 나무도 있습니다. 높이는 91m에서 120m 되는 최고 높은 나무도 거기 있습니다. 자, 직경이 6m 정도나 되고 그 나무 가운데 사람이 들어가도 요만하게 보일 정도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한 몸을 이제 지탱하려면은 뿌리가 깊어야 된다는데 이 나무들은 그 군락지를 이루기 때문에 2m에서 3m 정도 깊이의 뿌리밖에 없고 이 나무 저 나무 저 나무 이 나무가 서로 뿌리로 연결되어 가지고 서로 조합을 해서 견디고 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큰 나무랄지라도 허리케인 바람 앞에서는 그렇게 무참하게 쓰러지는데 이 나무는 가장 세계에서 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바람에도 꿋꿋이 견디면서 이제 서로 짜가지고 서로 짜여있기 때문에 이 나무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서로 맞잡은 뿌리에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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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분을 공급하고 지표면의 습기를 최대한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최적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나무는 한 그루만 서 있는 것보다도 이제 군집을 이루어서 그 숲 전체가 서로 서로 붙잡고 서로 상합하고 돕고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엉킨 뿌리로 인해서 함께 성장하는 나무들은 폭풍이 와도 이 뿌리 전체가 다 그 지역이 뽑힐 수 없기 때문에 서로 꽉 짜고 있기 때문에 서로 힘을 주고 저항을 주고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레드우드가 서로 짜여지고 상합해서 하나의 군락지를 이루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해주고 위로하고 서로 붙들어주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교훈을 이 나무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그 후에 읽지는 않았지만은 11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웠는데 이렇게 직분을 세운 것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함인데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일을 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은 서로서로 섬기려 하고 또 이렇게 교회를 세우게 하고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고 바울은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설립 38주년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을 쏟아부은 것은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최대 능력과 권세와 지혜를 이제 부은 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서 죽으시면서 핏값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죄인들을 뽑아서 예수 믿게 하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셔서 의롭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기관이 있다면 이 세상에서 단 유일하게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정말 교회가 중요한데 이 시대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교회의 위기를 봉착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오늘 우리 세계 교회 현실이고 한국 교회 현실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 한국 교회, 세계 교회의 위기와 제2의 부흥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교회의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2012년을 정점으로 최고 정점으로 성장했습니다. 지금의 교회 수는 5만에서 6만 교회로 보고 있습니다. 성도 수는 한 680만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신앙의 지각 변동이 생겼습니다. 1200교회 정도가 이제 교회 문을 닫을 정도로 그렇게 코로나19 시대에 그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문을 닫은 교회들이 많습니다. 코로나19 전에 모였던 성도들의 지금은 70% 정도, 65%에서 70% 정도의 성도들만 회복해서 교회에 나오고 있고, 아직도 인터넷이나 또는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상당수에 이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0만 명씩 모이던 대형 집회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장충체육관이나 잠실체육관을 빌려서 집회하던 것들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는 그냥 큰 지역의 큰 교회를 통해서 부활절 연합예배 같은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심령 부흥성회는 어느덧 사라지고 부흥회를 하는 곳도 없을 뿐만 아니라 부흥사들의 설당은 점점 좁아지고 말았습니다. 은혜를 받겠다고 은사를 받겠다고 기도원을 찾아가서 이제 휴가 때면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은사 받고 능력 받겠다고 했던 그런 시대는 다 사라져버리고 지금은 교회 기도원이 운영이 안 돼서 본교에서 이제 지원하지 않으면 운영이 어려운 시대에 도래하고 말았습니다. 주 5일 근무제를 실시하면서 금요일에 여행을 떠나가지고 토, 금, 토, 일, 3일 동안 레저활동, 산으로 들러 좋은 명소를 찾아다니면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중요성이 상실되고 이제 신앙의 빛은 점점 퇴색되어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다는 거죠. 교회학교의 감소는 한국교회 쇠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인구 감소 때문에 이런 학교 학급수가 줄고 저 농촌 지역에는 초등학교가 없어지는 것이 1년에 수십 학교가 없어지는 그런 현상에 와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전도율은 2%대로 낮아졌습니다. 2.5%입니다. 학생들의 신앙 열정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교회 다니는 청소년들이 반에서 맥을 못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수련회 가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선교사를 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그런 찬양을 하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땅을 치며 하나님을 사랑해 고백을 했던 그 시절은 이제 점점 사라지고 수련회나 이런 것들도 많이 약화됐습니다. 젊은이들도 교회를 떠났습니다. 교회를 따분하고 그들의 문제에 접근하지 않는 기관으로 따로따로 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매력 없는 교회로 바뀌게 되면서 요즘 젊은이들은 속죄라든지 새생명이라든지 구원이라든지 천국이라든지 내세라든지 이런 추상적인 단어가 현실성이 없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또한 자기가 세례받고 자기가 유아 세례받고 성장했고 또 주일학교나 학생이나 청년부나 다녔던 그런 교회에 대한 애정이 없습니다. 교회 모교회라는 소속도 없어지고 경계가 무너져서 자기 마음에 드는 교회를 찾아 전전긍긍하는 교회 탐방 교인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다녔던 교회, 자기가 세례를 받았던 교회 애정을 가지지 못하고 부모님이 나가는 교회 다르고 자녀가 나가는 교회 다르고 점점 이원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잘하고 없는지 이런 신앙점검이 안 된 채 그냥 방치된 상황으로 신앙생활하는 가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함께 봉사하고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하고 자기의 모교회라는 그런 중심을 가지고 섬기는 그런 사상들이 점점 점점 약해져서 모교회 다르고 자기가 지금 나가는 교회 다르고 어떤 사회 책임성도 없고 지역에 대한 책임감도 없이 그저 나 좋은 대로 찾아다니는 그러한, 여러분, 부모가 잘났고 돈 많고 똑똑하고 그러지 않다고 해서 부모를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마음속 깊이 한번 심도 있게 생각하고 지적받아야 할 문제입니다. 더욱이 코로나19로 한국교회는 동력을 상실했습니다. 인원이 줄지요, 재정이 줄지요. 현대사회가 돈을 벌기가 정말 녹록치 않습니다. 경기가 옛날에는 5% 6% 막 성장했는데 이제는 1.5% 정도로 낮춰졌습니다. 가계부채가 최악으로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한 집마다 빚이 점점 많다는 얘기죠. 이것을 상환하기 위해서 무진애를 쓰면서 재정의 헌신을 함께 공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면서 협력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에 젊은이들의 헌금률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도 60대, 70대, 50대 이상의 사람들이 이제 헌금하고 열정을 주어서 교회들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국교회는 위기 상황이 점점 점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 자체가 겪고 있다는 거죠. 1만 명 이상 모이는 대형 교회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때 이렇게 쇠락하는 상황이 있더라도 그 교회는 건재할 것입니다. 이런 교회는 1만 명 이상 모이는 교회는 전국의 0.3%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는 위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직감할 수 있습니다. 그냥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교회, 역동성을 상실하고 패배주의가 팽배한 그런 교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감리교나 일부 교단에서는 이제 목회자의 이중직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월세를 내야죠. 또 공과금을 내야죠. 교육시켜야 되죠. 혼자 재정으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목회자나 사모님이 뛰면서 자기의 부족한 재정을 메우면서 생활하는 제도를 허용하고 있는 그런 추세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저런 이유에서 한국교회 내일은 밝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교회의 미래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너무 부정적으로 보아서도 안 되고 너무 긍정적으로 보아서도 안 되죠. 어떻게 봐야 됩니까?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정말 가감없이 객관적으로 교회를 바라보는 눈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건 두 번째로 교회의 부흥기가 오고 있어요. 지금은 말세시 말이라고 합니다. 시계가 12시가 딱 끝이라면 12시 2분 전, 지금은 12시 1분 전 정도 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강력한 은혜와 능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구상에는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식량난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 종말이 올 것이다. 지금 75억의 인구라고 하는데 이제 8억 명 이상이 이 식량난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8억 1천만 명이 기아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심각한 나라는 차드라는 나라입니다. 만성적인 식량 불안을 겪고 있는 것은 동티모르, 그 다음에 디카스카르라고 하는 그 섬, 아프리카 앞에 섬이죠. 아이티, 모잠비크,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아프가니스탄, 나이지리아가 톱10에 드는 기아 국가입니다. 이북은 어떻습니까? 이북은 세계에서 12번째 기아 국가입니다. 심각 단계에 속해 있고 북한은 영양결핍이 47.6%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다음으로 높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지도자의 이 전쟁 준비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백성들은 기아에 허덕이는 사람이 인구의 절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북한 군인들이 조그만해요. 우리 군인들은 이렇게 그냥 얼마나 이 영양이 좋은지 이 키가 큰데 그 친구들은 아주 키가 조그만합니다. 꼭 저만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 봉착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지구상은 자원의 고갈, 원유의 고갈, 천연가스의 고갈, 지하자원의 고갈 계속 팠으면은 언젠가 끝이 오겠죠. 그 다음에 이상기후 문제입니다. 지금 이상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죠. 그 이상기후의 주범이 뭐냐면 온실가스입니다. 소에서도 온실가스가 엄청 나오죠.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온실가스가 나오죠. 점점 점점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죠. 남극 북극 빙하가 녹아내리죠. 히말라야 산에 있는 그 얼음산에 얼음이 녹아내려서 내려오는 물이 더 많아지죠. 결국 이러한 모든 것은 이 기후 문제, 자연재해 문제는 인류가 막을 수 없는 최고의 골칫덩어리입니다. 인류의 재앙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전조 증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보다 훨씬 더워요. 아열대 기후로 바뀌면서 이제 저 밑에 지방에 사과 길렀던 것이 이제는 홍천이나 양평 쪽으로 사과가 이제 생산될 수 있는 것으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동해안의 한류 물고기였던 동태는 어느덧 사라져버리고 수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점점 찬 지역으로 도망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기후재해 문제는 이제 인류 앞에 거대한 골리앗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떨고 있는 것처럼 세계는 여러 가지 협정을 통해서 이 가스 배출에 이런 탄소 배출의 이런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은 대안이 그렇게 넉넉치 않은 것을 깨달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쟁 문제입니다. 인류는 끊임없는 전쟁을 해왔습니다. 창세기부터 구약의 모든 역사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피비린내 나는 이 전쟁의 피가 온 지구에 흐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공간 확장, 영토 확장, 자원 확장, 이 확장이라고 하는 이 욕망에 사로잡혀 가지고 끊임없는 전쟁을 합니다. 근대에는 1차 대전과 2차 대전을 겪었습니다. 전 세계를 전쟁의 포화의 구덩이에 빠뜨렸습니다. 우리나라에도 6.25를 겪었습니다. 다시는 6.25 같은 동족상잔의 비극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기를 우리 모두는 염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북한 합쳐서 중국군 합쳐가지고 300만 이상이 사망을 했거나 또한 실종을 했거나 부상을 입었습니다. 김일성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욕망 때문에, 이 통일이라고 하는 그 욕망과 야망 때문에 수백만 명이 고통을 당합니다. 우리나라 한국군은 13만 7,999명이 죽었고 이북은 28만 2천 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중국군은 14만 8,600명이 세상을 떠났고 유엔군은 3만 7,902명이 떠났습니다. 합치면은 남북한 중국 유엔군 합치면 60만 6,401명입니다. 60만 명의 젊은이들이 6.25라는 전쟁 때문에 남북한 중국 유엔 합쳐 죽었다는 사실은 정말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도 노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젊은 피가 죽었다는 거죠. 모두 다 젊은 남자들입니다. 남자들의 죄악이 더 큽니다. 남자들의 죄악이 얼마나 포악하고 악랄한지 모릅니다. 남자들은 정복해야 되고 공격해야 되는 이런 욕심이 대단히 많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파괴 현상은 심각해서 제3차 대전을 예견하는 사람도 있고 또한 그런 움직임도 일어나고 있음을 보며 오늘도 러시아와 이제 이 전쟁을 계속하는 그러한 우크라이나 문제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다섯 번째로 지진 문제가 이 세상의 큰 문제입니다. 세계는 지진으로 고통당하고 있어요. 후쿠시마 원전 그런 문제라든지 우리나라도 포항이나 이런 이제 동해 쪽에 지진이 종종 일어나고 있다는지요. 여러분, 지진이 정말 무섭고 어려운 것이 중국의 가장 큰 댐 그 옆에 지진이 일어나면 그 댐의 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 29억 톤의 물을 담수한 소양강의 지진 가운데서 지진이 일어나면은 우리나라 서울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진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모든 징조는 종말의 징조라고 마태복음 24장에 있는 이야기를 제가 쭉 열거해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너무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돼요. 언제 끝이 오겠는가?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것은 제1의 부흥기는 초대교회입니다. 복음전파, 초대교회 성령의 강력한 능력과 은혜와 말씀이 임할 때에 성령의 강력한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이 전도됐어요. 제사장도 말씀의 도에 굴복하고 돌아왔습니다. 회개하고 많은 사람이 베드로 한번 설교할 때 3,000명 돌아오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 흘러 1000년이 지나고 1517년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1000년간의 암흑기를 깨고 새로운 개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교의 복음 전파 역사는 시대 시대마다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고 지금 이 시대에도 선교 현장에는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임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는 없을까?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이른 비는 초대교회 역사요, 늦은 비는 마지막 주님의 재림 직전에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 위한 강력한 성령의 능력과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작은 세 번째로 제2의 부흥기는 종말적인 부흥기입니다. 성령의 늦은 비 역사, Back to 예루살렘이라는 말처럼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전파되기 때문에 영국으로, 미국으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동남아로, 중국으로 해격권을 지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Back to 예루살렘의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천국 복음이 다 전파되어야 이제 끝이 오리라고 하는 마태복음 24장 14절의 말씀처럼 이제 500의 종족에게만 복음이 전파되면은 천국 복음이 다 전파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천국 복음이 다 전파되어야 끝이 오리라. 지진이 많이 있지만 그게 아니다. 기아가 있지만 그게 아니다. 전쟁이 있지만 그게 아니다. 천국 복음이 세상에 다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고 재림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종말을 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와 세계교회는 마지막 늦은 비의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오기를 갈망하고 기도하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한국교회의 부흥을 또한 기대합니다. 남북한 합치면 7,500만이요. 이제 무너졌던 저 평양성에 다시 교회가 수축되고 다시 선교의 문이 열려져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그날이 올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또한 기도하고 있으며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독일과 같은 통일은 어렵습니다. 지금 북한은 조선식처럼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3대 왕정체제처럼 왕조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대하는 것은 그 자녀들까지 4대까지는 가기 힘들다고 역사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의 통일이, 선교 통일이, 복음 통일이, 말씀 통일이, 성령 통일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그러한 역사적 흐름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중국처럼 교회가 일어나고 선교의 문이 열리고 교회가 인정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양성에 임했던 강력한 성령님의 임재, 1907년에 임했던 성령님의 역사가 이제는 2000년대를 넘어서면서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준비가 부족합니다. 통일이 되려면은 지금 3만 불 선진국 겨우 진입했는데 4만 5천 불 정도의 재정 능력은 가지고 있어요. 한 사람당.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일자리를 나눠줘야 됩니다. 여러분이 일 안 하고 양보해도 될 정도의 그런 여유가 우리에게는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나라도 준비되어야 되고 교회도 또한 준비하며 재정도 우리는 준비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 38주년은 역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가 크냐 작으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1만 명 목회를 하느냐, 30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도 10여 명 정도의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누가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겠느냐, 그것은 하나님만이 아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헌신하시고 헌금하시고 물심양면으로 영적으로 이제 헌신의 땀을 흘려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해서 제2의 미래의 늦은 비의 종말적인 부흥의 역사와 한국을 바라볼 때 저 이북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는 말이 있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38년 4번이나 강산이 변할 정도의 오랜 긴긴 세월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5년이든 1년이든 10년이든 40년이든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이 대은이라고 하는 대은산을 못생긴 나무들이 잘난 나무들은 다 도망갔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지키면서 이 산을 지키는 이 여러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새로운 바람에 이제 제2의 부흥의 주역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대은교회를 섬겨오신 여러분, 교회의 생일을 맞이해서 기쁨과 감사와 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새바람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새로운 부흥을 종말적인 면에서 한국교회 이제 통일을 바라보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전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교회로 발돋움하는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바라보며 제2의 부흥기를 다시 꿈꾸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여 전진해가는 위대한 제2의 부흥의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심령과 가정과 교회에 복을 주시고 한국교회를 통해서 저 이북의 동포들을 살리는 그날의 부흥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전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충만 교통하심이 대은교회 설립 38주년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나와 경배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민족과 전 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